자, 다음 주제 하나 말씀을 또 드리면 오늘 드디어 일본이 35년 전 고점을 벗겨냈습니다. 벗겨냈어요. 이게 빨간 게 니케이고 여기 토픽스 지수도 있죠. 둘 다 거의 비슷한 방향으로 이제 올라가서 결국 35년 만에 여기 예전에 보면 요렇게 돼 있던 게 다시 이겨냈어요. 그래서 이걸 보고 존버가 답이다. 15년 존버하실 생각, 네, 참 대단하죠. 대단합니다. 그 바닥을 잡았던 시기에서 이제 올라갔던 거는 아베노믹스 시절이었고, 14년에 아베노믹스가 2차, 1차 때는 이제 하단은 잡았는데 하단 올리지 못했었잖아요. 1차는 좀 약했고, 아무래도 또 아베가 그때 좀 몸이 아파가지고 임기를 그 중간에 내려온 게 있었기 때문에 이게 뭐 못 갈 것이다 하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2차 아베노믹스를 좀 기습 시행을 한 이후로 주가가 돌아갔는데, 그럼 이건 뭐겠습니까? 일본이 왜 갑자기 이렇게 35년 전 다시는 볼 수 없을 것 같은 고점을 갔을까? 근데 상반되는 뉴스도 나와요. 이거는 일본이 예상외로 기술적 recession에 들어갔다. 보통 기술적인 recession이라고 하면 2분기 연속 역성장인데 지금 영국도 그렇고 일본이 2분기 연속 역성장을 하면서 기술적으로는 recession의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거든요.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경제는 지금 다시 나빠지는데 주가는 왜 이렇게 올라가냐? 일본에 존버를 했어야 되네. 2010년, 10년 전에 묻어놨으면 뭐 엄청날 뻔했네요. 세상에 지수가 바닥 대비로 치면 한 300% 올랐구나. 와. <laughs> 근데 이게 그건 뭐겠습니까? 요때가 2차 아베노믹스잖아요. 요때부터 이제 추세가 바뀌었죠. 하방에서 이제 뚫고 나가는 게 요때였는데 결국은 엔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엔저니까 요것도 이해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 1월 달에 한국인의 일본 방문이 월간 86만 명으로 신기록을 찍었다. 이대로 가면 이제 우리가 일본은 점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한 달에 86만 명씩 가가지고 뭔가를 하면. 그러니까 지금 엔저가 되니까 수출하는 애들한테는 가격 경쟁력이 생기죠. 그래서 워렌 버핏이 샀던 일본 상사, 요즘 사무라이 7인들이 이걸 끌고 가고 있는데 자동차 상사 이런 거 좋거든요. 엔저의 영향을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자동차는 도요타 같은 거 외국에 많이 파니까 엔저가 되는 만큼 가격 경쟁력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죠? 그 기업들은 이렇게 꿀을 빠는 것이고, 근데 엔저가 되면 우리로 치면 환율이 높아지는 거잖아. 그러면 뭐가 문제가 돼요? 수입 물가 이런 것들이 좀 비싸지고 내수가 안 좋아지는데 그 엔저 때문에 관광객이 많이 오니까 생각보다 상세를 많이 해준다는 거예요. 근데 recession이 들어가는 거는 가계 소비가 줄었어요. 가계 소비. 그러니까 이렇게 장사를 하는 분들도 많겠지만 그냥 월급쟁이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일본 사람들은 나이가 50 이전이면 인플레를 평생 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잃어버린 30년이기 때문에 최소 40은 넘어야, 불혹은 넘어야 물가라는 게 오를 수도 있다는 걸 살아있을 때 한번 느껴본 사람들이잖아요. <laughs> 최소 어릴 때는 기억을 못하니까 지금 버블 경제를 기억하고 뭐 하려면 최소 50은 넘어야 돼.
그러니까 물건 가격이 오르는 게 비싸져서 못 사겠다는 게 아니고 그 자체가 culture shock인 거예요. 보통 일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30년, 40년 동안 물건값이 안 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소비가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전혀 변하지 않았던 가격이 올라가니까 소비가 줄고 그 소비가 생각보다 많이 줄어서 이게 결과적으로는 recession에 들어 내수 부진이 된 거죠. 근데 내수 부진이라 하더라도 그 부진함이 자영업자들한테 나쁘지 않았다. 이거 보세요. 지금 물밀듯이 와가지고 돈을 쓰겠다고 지금 두리번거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많이 상쇄가 된다 거죠. 그런데 여기에도 해당이 안 되고 일반 가게 사람들은 소비를 줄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합산을 했을 때 성장률은 떨어졌지만 주가는 올라가고 관광객은 미어터지는 기현상이 일어났다라는 거죠. 우리도 환율 정말 중요한데요. 특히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엔저가 기본에 깔려 있는데 가면 갈수록 이제 요때 보면 추세를 뛰어넘고 가잖아요. 이 추세선을 뛰어넘고 올라간 거는 분명히 뭔 이유가 있다. 뭐 다 아시겠지만 뭐겠습니까? value up 프로그램이 작동을 했고 일본은 특히 이제 value up을 안 하는 애들을 발표를 합니다. 일본 애들 특징이 그런 데 찍히는 것도 겁나게 싫어하죠. 그래서 어떻게든 value up을 하다 보니까 효과가 좋아요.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이 주가가 오르고 하면 그 총리 지지율은 높아질 것 같은데 일본은 우리처럼 개인 투자자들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도 지지율은 뭐 개판이더라고요. <laughs> 기시다 같은 경우 이제 주식 외의 문제로 조금 그 지지율 하락을 많이 겪고 있는데 그건 이제 비리 문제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본인인지 모르겠는데 측근이 이제 불법 비자금 뭐 이런 이슈가 자꾸 터져가지고 지지율이 10몇 프로대까지 박살나 있던데. 근데 일본도 그 이제 개인 투자자들의 접근성을 좀 높이는 걸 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이 영향이 됐다.